제 오늘 제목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정치 생각하면 머리가 아픕니다. 짜증이 납니다. 화가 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그 정치에 참여하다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항상 듣습니다. 왜 교수가 정치 참여하느냐, 한 자리 받으려고 이러느냐, 이런 얘기를 수시로 듣습니다. 제가 2012년 대선에 참여할 때는 우리나라 국민의 반 정도가 저를 싫어하면서 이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올해 새정치혁신위원회에 활동을 하다 보니까 저를 좋아했던 반 중에 또 반이 유사한 얘기를 하면서 대학으로 돌아가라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돌아가기가 싫습니다. 왜냐하면 제마저 돌아가게 되면 제가 설사 정치 교수다 폴리페서라 말을 듣는다 하더라도 제가 학교로 돌아가 버리게 되면 제 말을 듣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만족시키지 못한다는 것 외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생각해야 될, 우리가 바꿔야 할 정치, 그것을 제가 바꾸는데 저의 노력 그만큼이 사라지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왜 제가 관심을 갖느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거창한 얘기 하나 드리겠습니다. 루소의 사회계약론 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루소가 뭐라고 그랬나 하면, 누군가 나란 일에 관해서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라고 말하는 순간 그 나라는 끝장났다 라고 1762년에 말한 바 있습니다. 전 이 말을 믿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교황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나 하면, 만약 그리스도인이 정치 참여를 꺼린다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려는 평신도의 소명을 저버리는 것입니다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전 천주교 신자는 아닙니다만은 역시 이 말씀을 믿습니다. 요컨대 전 나라 꼴이 엉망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라 꼴이 엉망이기 때문에 전 뭐 열심히 나름 학교에서 가르치고 논문 쓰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해야 될 얘기는 해야겠다라고 믿고 있는데요. 저 얘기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피의사건 처분 결과 통지서라는, 여기 제 이름입니다. 여기 보시면 무혐의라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을 박근혜 정부 들어서고 난 뒤에 한 10통 이상 받았습니다. 제가 신문 칼럼을 썼다거나 또는 SNS에 글을 올릴 경우에 있어서 아주 특이한 분들이 저를 고소합니다. 그럼 저만 하더라도 전공이 법이기 때문에 또 하나 왔구나 라고 생각하고 휴지통에 던져버립니다. 많은 시민들이 유사한 꼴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 경우 어떻게 되느냐?
이걸 경찰청, 검찰청에서 이렇게 하나 날라왔을 때, 우편함에서 이걸 발견했을 때 움찔합니다. 아, 내가 조심해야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건 최후의 피의사건 처분 결과 통지서가 옵니다. 근데 맨 처음에는 고소고발되었다는 통지서가 옵니다. 그 다음에 출두하라는 전화가 옵니다. 다 마치고 난 뒤에 끝났다는 게 오는데 몇 개월이 걸립니다. 그 걸리는 동안 시민들은 말을 못하게 됩니다. 어려운 말로 표현의 자유의 위축 효과라 그러는데요. 제가 이명박 정부 때도 이명박 정부에 대한 또 이명박 대통령 개인에 대한 여러 가지 비판을 한 바 있는데 이런 걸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제가 최종적으로는 무혐의 처분을 받고 기소가 되지 않았습니다. 만약 기소되어서 유죄 판결 받았다면 제가 여기에 있지 못하겠죠. 그렇지 다행히도 저는 무죄, 기소 자체가 안 되었습니다만은 많은 시민들에게 이런 통지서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유사한 얘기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머리에 꽃을 꽂고 있습니다. 아마 이걸 만든 분이 이하 작가인데 대통령께서 기분이 나쁘실 거라 생각합니다. 전두환 대통령이 29만 원짜리 수표를 들고 있는 그림을 또 그렸습니다. 전두환 대통령 자신 기분 나쁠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과거에 이런 것으로 이걸 만든 작가가 기소가 된다거나 유죄 판결이 받은 적이 없었습니다. 과거 노무현 대통령은 공개적인 자리에서 주권자는 주권자가 뽑은 대통령을 조롱하고 모욕할 권리가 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보통의 시민들이 최고 권력자인 대통령을 놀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을 개구리라고도 놀렸습니다. 그렇다고 기소된 적을 한 번도 못 보셨을 겁니다. 노무현 대통령을 싫어했던 사람들이 특정 동물, 개구리라는 동물을 쓰면서 노무현 대통령을 놀렸습니다. 그렇다고 기소된 적 없습니다. 수사받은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런 정도의 그림을 화가가 그렸다고 유죄 판결이 났습니다. 범죄란 것이죠. 저는 아무리 봐도 이게 범죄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제 전공이 형법인데 이게 어떻게 범죄가 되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것이 범죄가 돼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기 위해서 제가 학교 바깥으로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밌는 사진입니다. 이게 뭐냐면 오바마입니다. 오바마가 뭐냐면 변기, 대변을 닦는 휴지입니다. 거기에 오바마를 싫어하는 공화당 당원이 오바마의 얼굴을 변기 여기에 새겼습니다. 그래서 팔았습니다. 그래서 이걸 닦으면서 공화당원들이 통쾌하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 중에 어떤 분이 박근혜 대통령의 얼굴을 여기에 그려서 팔았다라고 생각했을 때 어떤 일이 생길 것인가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만약에 혹시 더 궁금하시면 내일 가서 한번 만들어 보셔서 인터넷에 팔아 보십시오. 바로 전화가 올 것입니다. 이런 것을 만들지 못한다는 것이 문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2015년 세계 언론 자유지수가 62로 떨어졌습니다. 표현의 자유 중에 대표적인 것이 언론의 자유인데 노무현 정부 시절에 31위를 기록했는데 현재 60위가 되었습니다. 즉 표현의 자유는 뭐냐? 딴 게 아니다. 우리의 입이 자유로운 것입니다. 최고 권력자를 또는 돈이건 정치 권력이든 가진 자를 또 힘센 자를 마음대로 욕할 수 있는 그 자유 자체가 위축되기 시작한 것이죠. 두 번째 얘기해 보겠습니다. 강준만 교수님의 책인데 갑과 을의 나라에서 갑질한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근데 갑질한다는 얘기는 다 들어보셨는데 갑 중에 갑이 누구냐 생각해 보면 이 슈퍼 리치란 분들입니다. 연간 12억 5천만 원 이상의 소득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0.01%입니다. 제가 뭐 추측컨대 여기 계신 분 중에서 연봉이 12억 5천만 원은 받으신 분은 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이 경우 우리나라가 이 슈퍼 리치에 대해서 세 부담을 30년간 23%를 줄여주었음이 통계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갑질의 나라라고 분노를 하는데 실제 제도적으로 보게 되면 갑질을 더하도록 도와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냐. 2013년, 14년 지금까지 마찬가지인데요. 보시면 양도소득세와 법인세를 각 합해서 2조 8천억을 줄여주었습니다. 우리 정부가. 그런데 나라는 운영돼야 됩니다. 공무원 월급도 줘야 됩니다. 도로도 닦아야 됩니다. 근데 2조 8천억 원이 없어졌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돈이 필요합니다. 근로소득세와 종합소득세를 올림으로써 이 깎아준 것이 벌충되었죠. 근로소득세가 뭐냐? 여러분들이 내는 것이죠. 모든 월급을 받는 사람은 근로소득세를 냅니다. 여러분들이 연말정산 하신 분들은 작년보다 연말정산이 몇만 원 이상 더 올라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게 다 모여서 요게 된 것입니다. 법인세, 양도소득세를 내는 분들 재벌입니다. 여기가 깎이면서 우리가 이걸 부담하고 있다는 것이죠. 서민 증세를 하고 있습니다. 부자는 감세하는데 다른 예를 떠나서 딱 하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2013년에 소득세법 시행령이 바뀌었습니다. 딱딱한 얘기했습니다만 우리 사회에서 이른바 노가다라고 불리는 분들입니다. 건설 근로자. 과거에는 노가다라고 불리는 건설 근로자에게는 퇴직공제금의 과세를 안 했습니다. 워낙 어려운 직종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근데 드디어 13년부터 법을 바꿔서 이분들로부터 총 약 5만 5천 명으로부터 소득세 11억 5,400만 원을 원천 징수했습니다.
그 이전에는 이 건설 근로자에게는 퇴직공제금의 과세를 안 했습니다. 근데 아까 보았듯이 엄청난 돈을 법인으로부터 법인세를 깎아주고 양도소득세를 깎아주다 보니까 여기서 뽑아 올린 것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이게 제대로 되고 있는가 생각이 듭니다. 전 정치라고 얘기할 때 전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치는 뭐냐? 우리 모든 시민은 대한민국이라는 정치 공동체에서 우리는 시민입니다. 주권자 시민은 두 가지로 구성됩니다. 법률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는 납세자입니다. 우리는 모두 세금을 냅니다. 설사 월급을 안 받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물 한 잔을 마셔도 간접세를 냅니다. 우리는 즉 모두 항상 세금을 냅니다. 근데 세금이 모여 모여 모여서 어딘가에 쌓입니다. 나라에 쌓이죠. 국고라고 합니다. 근데 그 세금을 어디로 누구로부터 거둘 것인가, 그 거둔 돈을 얼마만큼을 어디에 쓸 것인가를 결정하는 것이 정치입니다. 여러분들은 우리는 세금만 냅니다. 근데 그 세금을 어디에 쓸 것인지, 4대강에 쓸 것인지 어디에 쓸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는 결정을 못합니다. 누가 결정하느냐? 아까 시민이 납세자인 동시에 전 유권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우리가 표를 행사해서 찍은 사람, 51%를 얻은 그 사람이 그 돈의 용처와 돈의 양을 결정합니다. 세금 문제를 결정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자신의 세금 문제가 이렇게 되는 것은 딴 문제가 아니다. 정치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많은 시민들이 그 슈퍼에 가서 또는 동대문 시장에 가서 옷을 살 때, 반찬을 살 때 10,000원을 깎고 1,000원을 깎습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무감합니다. 여기 자기가 이미 내고 있는 세금이고 다른 쪽은 엄청나게 깎아주고 왜 나는 안 깎아주고 더 많이 내라고 하지? 이런 문제에 대한 고민을 갖는 것이 정치의 출발이다라고 생각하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런 일이 왜 벌어졌냐? 이미 레이건 대처 정부 시대에 했던 신자유주의 경제정책이란 것이 막 시작되어 가지고 신자유주의 금융위기가 와서 다 이 정책이 폐기되었는데, 어려운 말입니다만 낙수효과라고 부릅니다. 그 레이건 대처 정부의 낙수효과가 뭐냐 하면 부자한테 챙겨줘야 된다. 부자 감세를 하면 부자가 돈이 많이 남는다. 부자가 돈이 많이 남으니까 부자가 돈을 쓴다. 그러면 경기가 활성화된다. 즉 또 쉬운 우리식으로 얘기하게 되면 여기를 챙겨주면 떡고물이 밑으로 똑똑똑똑 떨어진다는 거죠. 이 이론이었습니다. 근데 그 현실은 실제 어떤 일이 벌어졌나 했더니 여기를 계속 줬더니 요 유리잔만, 요 와인잔만 계속 커지더란 거죠. 그래서 이 정책이 폐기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이 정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저는 제일 안타까운 게 현재 우리 청춘들입니다. 청년 세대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나이가 먹어가지만 굳이 표현하자면 저의 고객들은 항상 청년들입니다. 19세에서 25세 정도 그 학생들을 매년 만납니다. 근데 이 학생들, 청년들의 얼굴이 왼쪽 여학생, 오른쪽 남학생 얼굴이 밝지가 않습니다. 미래가 어둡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청년 실신이라고 부릅니다. 왜냐? 이 졸도했다는 뜻이 아니죠. 다 아시겠습니다만은 등록금이 워낙 높아서 대출을 받다 보니까 졸업하고 나면 신용불량자가 됩니다. 다 갚고 졸업했다 하더라도 실업자가 된다고 자주 하고 있습니다. 3포세대, 결혼, 연애, 직장, 뭐 물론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무엇인가에 대해서 의견이 다 갈립니다만은 지금은 3포, 지금 5포, 6포, 지금 9포까지 올라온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이 청년들이 저희들의 미래입니다. 2015년 지금 현재에서 10년 지나고 20년 지나면 이 사람들이 우리 사회를 끌고 나가야 되는데 이런 모습으로 사회에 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이걸 왜 이렇게 됐을까? 이게 정치의 문제란 것입니다. 그래서 많이 들으셨겠습니다만은 청년들은 이 수저론을 가지고 자주 하고 있습니다. 전 대학 교육 중에 교육의 여러 가지 역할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계층 이동의 역할이 있습니다. 집이 좀 어렵다 하더라도 내가 열심히 공부하면 나의 부모 세대보다 한 칸 더 올라간다는 거죠. 그런 꿈을 가지고 많은 대학생들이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지금 이게 그렇지 않는 각 수저 사이에 장벽이 콱 쳐지는 세상이 되고 있다. 이 말씀 많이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많이 들으셨을 얘기인데, 천재는 노력하는 자를 이길 수 없고, 많이 들으셨죠? 노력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다. 다 끄떡끄떡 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말이 중요합니다. 요컨대 어떤 일이든 진정으로 즐길 줄 아는 자만이 금수저 밑에서 일할 수 있다 란 말을 유병재 작가가 말한 바 있습니다. 이 말이 청년들이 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즐겁게 일해도 결국 금수저 밑이구나 란 이 자조와 자괴, 이것들이 청년들이 가슴속에 쌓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법철학적 얘기를 좀 해보자면 옛날 그리스 시대에 트라시마코스라는 철학자가 있었는데 정의는 강자의 이익이다 이런 말을 옛날에 한 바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법이란 게 법의 이념이 정의인데 정의란 건 원래 강자의 이익이야. 센 놈이 되는 거야. 뭐 거창한 얘기할 필요 없어. 최근에 영화 제가 내부자들이란 영화를 봤더니 이병헌이 그러더만요. 대한민국에 정의란 달달한 게 남아있어? 이러더만요. 물론 사투리는 저는 영남 사투리인데 이병헌은 호남 사투리로 했습니다. 제가 따라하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그런 달달한 게 남아있어? 그런 거 할 소용없어.
다른 거 신경 쓰지 마. 네 앞가림, 너 자식한테 밥 넣어주는 것 앞가림 생각하고 힘센 놈이 이기는 거야. 이것들이 우리 사회에 만연해 있다. 그거는 민주공화국이 아니라 정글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의 디케라고 하는 게 뭐냐 하면, 디케란 게 정의 여신입니다. 그 법학 공부하신 분 아시겠습니다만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자기 앞에 누가 있는지, 부자인지 빈자인지 강자인지 약자인지 보지 아니하고 공평하게 저울을 져서 엄정하게 심판하겠다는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 이런 모습의 정의의 여신이 지금 우리 사회에서 작동하고 있는 것인지 활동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오른편에 있는 정의의 여신, 아주 빼쩍 마른 이 사람 등 위에 올라타서 어떠한 눈을 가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대로 얘기하는 이 탐욕스러운 모습의 여신이 우리 사회의 정의의 여신인지 저는 의문스럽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정치라고요라고 묻고 싶습니다. 이런 모든 사람들이, 어른들이 야, 억울하면 출세해라, 억울하면 돈 벌어라, 뭐 투표해봤자 소용없다, 지금 야당 꼬라지 봐라, 여당만 그러냐, 다 포기 없다, 다 신경 쓰지 마라, 세상을 신경 쓰지 말고 너 일이나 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개입하지 마라. 정치란 것은 더러운 것이다. 정치란 것은 위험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실제 이렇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10번 이상의 고소고발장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지금도 수많은 사람이 저에 대해서 엄청난 욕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래도 정치냐라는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선생이다 보니까 자꾸 어려운 말 얘기합니다. 플라톤이 이런 말을 한 바 있습니다. 공적 사안에 대해서 무관심을 갖게 되는 그런 그 대가는 뭐냐면 악인에 의해서 지배를 받는 것이라 했습니다. 우리가 공적 사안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는다, 즉 정치에 무관심하는 순간 그 공적 사안, 그 정치란 영역은 악인이 쥐게 되어 있습니다. 정치는 더러운 거야, 나쁜 거야 라고 말하면서 그 정치로부터 우리가 발을 빼는 순간 그 영역을 악인이 가져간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왜 정치가 아직 정치를 해야 되느냐? 제가 유권자와 납세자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이게 2012년 서울시립대 영수증입니다. 대학교 영수증인데요. 잘 보시면 총 합해서 120만 원 정도입니다. 서울시립대 등록금이 120만 원 정도가 되었습니다. 이게 지난 그 지방선거 시기에 많은 사람들이 반값 등록금을 요구했고 그것이 뭐 전국적으로 실현되지 못했습니다만 반값 등록금을 요구하고 그 투표 결과 서울시장을 박원순 씨를 뽑았습니다. 근데 서울시립대의 운영위원장, 사립대로 말하면 이사장입니다. 이 누구냐? 박원순 시장입니다. 그래서 서울시립대 등록금을 반으로 잘랐습니다.
그럼 서울시립대가 지금 망해야 됩니다. 또는 서울시가 망해야 됩니다. 서울시가 확보하고 있는 그 예산은 우리가 낸 세금입니다. 그 세금 중에서 어디에 얼마만큼 쓸 것인가를 박원순이라는 정치인이 결정을 했습니다. 박원순을 뽑은 사람이 뽑아서 박원순에게 이걸 A라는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거 반값 등록금을 요구했더니 실천이 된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일, 즉 정치에 관심을 가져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성남시 이재명 시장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서점 얘기입니다. 저도 제가 책 구매할 때 죄송한 얘기지만 오프라인에 잘 안 합니다. 동네 시장 잘 안 갑니다. 뭐 알라딘, 예스24 클릭해서 책 구매합니다. 빨리 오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 동네 서점들이 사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동네 서점 많이 안 가실 겁니다. 그럼 동네 서점이 영세업자인데 어떡할 거냐? 성남시가 했던 결정입니다. 성남시에 이재명 시장이라는 사람을 성남시 주민들이 뽑았습니다. 뽑았더니 여기서 어떤 결정을 했느냐? 성남시 안에 있는 10개의 공공도서관 경우는 무조건 동네 서점에서 구매하라라는 결정을 시장이 내립니다. 그걸 규칙으로 만듭니다. 우리가 내 개인이 사보는 거는 내가 빨리빨리 봐야 되지만 공공도서관 책은 급하게 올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 차원에서 이 대형 온라인 서점이 아니라 동네 서점에서 반드시 도서관 책을 구입하도록 하는 순간, 그 결정을 내린 순간 이 동네 서점은 안정적인 그 판매 통로를 확보한 거죠. 그래서 잘 나름대로 먹고 살게 된 겁니다. 이게 정치의 힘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지난 지방선거 시기에 내 투표의 가치가 얼마일까라고 그 단체에서 조사를 했던 게 나오는데 최종적으로 우리 표는 1인당 3,377만 원이다라는 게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각 유권자가 표를 했을 때 실제 그 전체 예산에서 그 예산의 변화에 얼만큼 영향을 미치는가를 조사했더니 한 표당 3,377만 원이라는 거죠. 그만큼 우리의 표는 그 예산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점에서 우리는 아주 보통의 시민들이 관심을 가져야 될 사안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10분이 다 지났기 때문에. 세상에 문제가 생기는 근본적 원인은 어리석은 자들은 확신에 차 있는 반면 어리석지 않은 자들은 의문에 가득 차 있다라고 러셀이 말한 바 있습니다.
즉 어리석은 자들은 지금 시쳇말로 무대뽀입니다. 막갑합니다. 하고 싶은 걸 다 해버립니다. 자기가 말도 안 되는 정책을 집행을 해버립니다. 근데 어리석지 않은 자들은 갈등합니다. 이래도 되나? 청년수당 이거 주장해도 되나? 이거 좌빨 정책이라고 말하지 않나? 이런 걱정을 합니다. 저는 정치 과정이란 게 뭐냐? 우리 이 2015년 대한민국이란 정치 공동체에 사는 사람들의 꿈을 키워주고 그 사람들의 고통을 줄여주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를 판단해야 됩니다. 반값 등록금이 대표적인 게죠. 청년 같으면. 지금 또는 청년수당 이런 게 있을 것입니다. 나의 고통을 줄이고 나의 꿈을 실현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법과 제도와 정책이 필요한가를 1차적으로 고민하고 그걸 실현하려면 뭐가 필요한지를 결정하는 것. 그게 정치이고 그 결정을 표를 통해서 하는 순간 세상은 바뀐다라고 생각합니다. 줄이겠습니다.